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현장은 가좌동 신축빌라 투룸 테라스 세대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팔백만 원, 담보대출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신용대출과 마이너스 통장으로 추가 대출도 가능합니다. 실평수는 십구 평, 전용 면적은 십육 평입니다. 일 개동 오 층 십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인천 이 호선 가좌역과 서부여성회관역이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하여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가좌 아이씨 진입까지 자차 오 분이 소요됩니다. 인근의 시장, 마트, 편의점, 은행, 병원, 공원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전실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넓은 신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포도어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넉넉한 공간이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인테리어로 셀프 인테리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거실창을 비롯해 주방까지 일직선으로 길게 뻗어있는 구조는 막힘없는 공간감을 선사합니다. 일자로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는 주방은 환기창이 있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과 냉장고 자리도 부족하지 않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깔끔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넓은 면적의 베란다가 있는 안방입니다. 작은 방은 테라스로 이어지는 방으로 방 자체도 충분한 면적을 제공합니다. 넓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테라스입니다. 면적이 워낙 넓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일 층 필로티 자주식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